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작합시다. 여기서 초등학생 한 명도 없어. 아니야, 있긴 있겠다. 근데 오히려 초등학생은 초등학생이라고 안 해. 그리고 초등학생이면 안 들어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여기서 9명이 뭐야? 흰 같다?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? 잡았어? 그것도 심지어? <laughs> 아니, 핵 노노요. 아니, 빨강이었네? 어? 뭐야? 임포스터만 잡는 건 아니었네? 어, 뭐야? 아니, 심지어 죽은 사람도 투표가 돼. 아, 캠 좀 하자. 아니, 이거 초딩 얘기하다가 이거 갑자기 이렇게 된 거야. 아, 이게 무슨 일이고! 제발 미션 게이지 올라가주세요. 아, 미션 게이지 올라가주세요. 부탁 드립니다. 아니, 뭘 봐? 아니, 환하게 그 보고 있네, 짜증나게? 어? 그러면은 검정임? 검정 찍긴 했는데? 한 명은 지도 가는데 검정이 있었다. 아, 투표 고고. 왜 투표를 안 하냐? 뭐야? 나, 왜 내가 왜 나? 갑자기 나를 찍는다고? 전등 고칠게요. 아, 이거 좀 살짝 애매한데. 일단 연두 제가 봐드림. 아, 노잼이네. 아, 크루원? 말한 거고요. 다 나갔어. 아, 다 나가버렸어. 파랑임?
파랑이네. 경크네. 확실하네. 파랑이 죽었어. 어? 그러면 한을 풀어줘야지 이거. 아니, 나 죽일라 해요 선생님들. 아니 선생님들. 아니 선생님들. 노연 맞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. 아, 이 판 좀 빡세 보입니다. 이거 좀 빡세 보여요. 공주님! 진짜 너무 억울하다. 아 진짜로. 아 진짜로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어? 뭐야? 뭐야? 왜 욕해? 저 그냥 죽여주세요. 그럴 거면 그냥 나가면 되잖아요. 오케이. 아이, 꼭 인포만 하면 이런 판이 나와. 그래도 너무 심하다 저건. 이 와중에 또 안 죽였어. 일단 빨강, 아 근데 빨강을 죽이면은 게임이 재밌으실 것 같아. 오케이, 빨강 죽여도록 할게요. 짜증나는 사람 죽었네? 죽였나 본데? 원자를 켜가지고 지나가는 애들 있으면 죽일게요. 아, 얘 깜짝이야. 아, 뭐야. <laughs> 일단 의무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선을 분산시키고 파검일 수도. 그러면 검? 어? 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
10초. 9, 6. 나갔네? 아, 쉽다.